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스포츠팬 여러분. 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아, 부산 아시아드 경기장인데요. 아, 이곳에서는 어, 아시는 분은 아시는 그런 레전드 빅매치가 오늘 예정되어 있습니다. K리그 투 에, 부산 아이파크하고 어, 수원 삼성인데요. 수원 삼성 팬들 뒤에 좀, 어, 계속 지금, 어, 보이고 있는데, 수원하고 부산하고 레전드 매치가 어쩌다가 이부 리그에서 벌어지, 벌어지게 됐는데, 어, 일 차전 삼월달에 있었던 어웨이 경기 부산, 어, 일 대 영으로 수원을 잡았고, 오늘, 에, 부산에서, 어, 홈 경기를 벌이게 됐는데 두 팀 다 성적이 지금 저 신-, 신통치 않습니다. 아, K리그 투는 지금 안양하고 전남이, 어, 전남하고 안양 이게 일, 공동 일 위 골 득실에서 갈려서 지금, 어, 부산하고 수원은 칠 위, 팔 위를 달리고 있는데 승점 차가 팔 점이나 벌어져 있습니다. 에, 그래서 오늘 중요한, 어, 승, 승리가 음, 두 팀 다 필요한 상황이고, 수원은 특히 염기훈 감독이, 에, 오 연패 하면서 책임을 지고 사퇴했고, 어, 변성환 감독이 새로 들어왔는데, 어, 어제 근데 변성환 감독이 오늘부터 지휘봉을 잡는데, 변성환 감독은 작년에 에, 유십칠 월드컵에 나와가지고 삼 전 전패로 사상 최초로 삼 전 전패하는 그런 수모를, 에, 겪기도 했는데,
외치겠습니다. 최강부산.
아, 킥오프 되자마자 지금 수원은 한 삼천 명 정도 되겠는데, 관중들. 상대적으로 홈팀 부산 아이파크 서포터즈들이 좀 초라해 보이는 상황이에요. 어, 부산. 자, 부산이 계속 수세에 몰려있다가, 어, 오랜만에 공격. 어, 자, 중앙. 어, 라마스 왼발. 아.
자, 부산의 공격 방향으로 수원 응원단들 엄청난 소리를. 자, 크로스! 아! 야, 저게 벗어나. 발에 맞지 않고 그냥 지나가. 어, 수원 공격인데 저. 와, 위기. 어, 다시 중거리. 수원 삼성 원정 팬들은 거의 뭐 지칠 줄 모르게 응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오후 다섯 시 다 돼가는데, 어, 벌써 라이트 불이 들어와 있는데, 하늘에 잔뜩 찌푸려 있고, 어, 약간 쌀쌀한 기운마저 들어요. 어, 오늘 새로 부임한 변성환 감독이, 어, 그라운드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박진섭 감독, 전반 이십 분 영 대 영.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최강부산
어, 아, 옵사이드다.
나이스 슈팅 곽승조.
아, 야, 살짝 넘어. 자, 로페즈하고 패신하고 다 들어가.
십오 번 곽승조 선수가 들어가는 선수 칠 번 패시.
자, 유스 다 빠지고. 오, 위험하다. 오, 아, 수원 좋은 기회를 놓쳤어. 아, 또 부산 서포터즈들 이제 소리가 좀 들리네. 수원 서포터즈들은 잠시 쉬고 있어. 변성환 감독은 계속 뭐라고 지시를 하고. 자, 부산, 어, 찬스! 자, 슈팅! 패신.
다시 아, 크로스인데 헤딩을 못했고, 다시 아, 중거리 수비 맞고, 계속 변성환 감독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작전을 계속 지시하고 있고, 어, 좀처럼 두 팀 다 공격이 안 되는데, 예, 오늘 엎어지는 팀은 굉장히 타격이 클 것 같아요. 일 위하고 지금 팔 점이나 차이 나고 두 팀 칠, 팔 위를 달리고 있는데, 어, 어느새 지금 전반전 사십삼 분, 추가 시간 이 분. 자, 전반 막판에 부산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어, 아, 이게 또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다. 네, 정말 수원 서포터들, 원정 팬들 지친 줄 모르네. 아, 전반 종료 영 대 영.
승리를 위하여 피오피와 함께 최강부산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후반전 시작.
최강부산!
아, 들어왔다, 골이다! 선취골 부산아이파크! 선취골 부산아이파크! 아, 성호영! 아, 어, 후반전 오 분. 어, 이런 시간에 부산아이파크 선취골. 오늘 패배하는 팀은 아마 치명타를 입을 것 같은데, 어, 굉장히 그 일 위와의 격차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고, 또 변성환 감독 같은 경우는 오늘 첫 경기이기 때문에 데뷔전이고 프로 박진섭 감독도 자존심, 자존심. 자, 부산 서포터즈들 이제 자, 우산 응원까지 나오고 신났습니다. 자, 수원 서포터즈들도 이에 뒤질세라 어, 다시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원.
이한투.
자, 수원의 물리치가 이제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수원은 오 연패, 부산은 이 연패 중인데, 두 팀이 어쩌다가 지금 이 부 리그에서 이런 경기를 해야 되는지 참 씁쓸하기도 하고. 아, 로페즈가, 아, 센터박. 자, 골을 외치고 있는 수원 삼성 원정 팬들. 아, 수원 삼성 공격! 아, 골키퍼! 아, 놓쳤다가 잡았. 부상민 골. 자, 수원이 지금 부산 진영으로 넘어가지고, 어, 골키퍼! 아, 잘 잡았. 네, 오늘 관중들이 얼마나 왔는지가 지금 감이 안 오는데, 워낙 경기장이 커가지고 지금 오만 오천 석이 되는데, 일단 좀 오긴 온 것 같아요. 이만 명 가까이, 뭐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발표를 하겠죠. 자, 코너킥 상황. 오, 다이렉트! 아, 골키퍼 양형모 잘 막아내. 수원삼성 선수, 선수 교체가 지금 대거 이루어질 것 같은데, 물리치 선수가 나왔어요. 물리치 선수. 선수.
울리치 선수 오늘 계속 어, 막혀가지고 어, 오늘 공격이 잘 안되는 상황. 어, 저 단독 찬스인데. 아, 또 수원 삼성 또 우수한 응원이 시작됐는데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압도적인 응원전을 펼치고 있는 수원 삼성. 어, 수원 삼성 크로스 올라, 아, 위협적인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아, 아, 로페즈가 공을 뺏었어. 아, 주심 맞았다, 이거. 주심 맞았어. 다시 거기에서 공격인데, 아, 이건 좀 주심한테 좀 원망스러운데, 이거 날카로운 패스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어, 후반 이십오 분, 어, 안병준 선수가 투입, 최근 선수 나오고, 자, 수원이 중앙, 자, 슈팅하는데, 아, 골 됐어. 수원, 자, 동점골. 자, 후반 십오 분 남겨놓고 동점골. 자, 변성환 감독 쪽으로 다 모이고, 선수들, 오늘 데뷔전 치르는 변성환 감독, 서포터들 수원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경기는 다시 원점. 원정팀의 응원 소리가 더 높고, 우리 장미 아나운서가 응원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어, 부산에, 와, 저 어떻게 되나?
필요하면은 비디오 보겠죠. 자, 이제 정규 시간 십 분 남았는데 일 대 일로 끝나면은 두 팀 다 아쉬운 상황입니다. 승부를 해야 돼요. 지금 일 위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오늘 칠천 명이 좀 넘었네. 아, 예상외로 관중수가 좀 적어요, 오늘. 자, 정규 시간 오 분도 안 남았어, 이제.
부산아이파크
자, 이승기 선수 들어간다. 어, 찬스. 골라인에서, 어, 슈팅! 아, 양현목! 아, 골키퍼 선방. 아, 추가 시간 오 분. 자, 수원 공격. 어, 한 사람 펼치고. 아, 코너킥. 팀이 변성환 감독한테 오는데 경고. 자, 코너킥, 수원. 자, 이 분 사십 초. 이제 뭐 두 팀이 사활 건 마지막 시간이에요. 두 팀 다 비겨버리면은 뭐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다 아쉬운 상황이고. 자, 수원의 응원 소리가 점점 높아지는데 수원 변성환 감독 데뷔전 원정 첫 경기, 오늘 첫 경기 데뷔전인데 원정으로 부산 원정까지 왔는데 부산 아이파크는 정말 아쉬운 상황이에요. 와, 골키퍼 정면.
고상빈
이제 일 분 남았어. 변성환 감독 계속 앞으로 나가라고 주문을 하고 있고, 아, 골키퍼 부상면. 이제 시간이 이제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두 팀 다 아쉬운 상황인데 정말 삼, 승점 삼 점을 다 가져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경기 끝나버렸네. 아이고 참. 부산 아이파크도 아쉽고 수원 삼성도 원정 내려와가지고 변성환 감독 앞에서 아, 결국에는 일 대 일.
드리며 부산 아이파크의 다음 홈경기 일정을 안내해 K리그 투 이천이십사 시즌 구 라운드 성남.
네, 오늘 부산하고 수원 정말 뭐 나름 명승부를 펼쳤는데 에, 승점을 일 점밖에 나누지 못해서 두 팀 다 정말 아쉬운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A매치 휴식기 때문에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A매치 휴식기 때문에 프로축구 전체가 어, 한 주 쉬고 이 주 뒤에 다시 재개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창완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스포츠맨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